WBA 라이트급 정규 챔피언 저본타 데이비스와 라이트급의 스타복서 라이언 가르시아의 대결이 합의가 되었다는 빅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한국 시간 11월 18일 새벽 저본타 데이비스와 라이언 가르시아는 자신의 SNS를 통해 서로 간의 대결이 성사되었다는 소식을 동시에 업로드했고, 복싱 매체들은 앞다퉈 이 소식을 속보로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저본타 데이비스와 라이언 가르시아는 2023년 4월 15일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136파운드 catchweight로 맞붙게 될 것이라는 소식을 전달했고, 저본타 데이비스는 라이언 가르시아와의 대결 이전인 1월 7일에 튜너 매치를 한 차례 가질 예정이라는 계획을 공개하였습니다. 라이언 가르시아 역시 4월 저본타 데이비스와의 대결 이전에 경기를 가질 수도 있다는 내용이 보도되었지만 아직 정해진 내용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본타 데이비스와 라이언 가르시아의 슈퍼파이트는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중계권 문제를 해결하게 되면서 일사천리로 합의가 이뤄지게 되었습니다. 저본타 데이비스의 프로모션을 담당하고 있는 메이웨더 프로모션과 협력 방송사인 쇼타임은 쇼타임 pay-per-view를 통해 단독으로 중계권을 가져가길 원했고, 라이언 가르시아의 프로모션을 담당하고 있던 골든보이 프로모션의 수장 오스카 델라 호야는 골든보이 프로모션의 협력사인 다즌에서도 반드시 중계에 참여해야 할 것을 강조하게 되면서 협상이 난관에 봉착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대결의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 저본타 데이비스와 라이언 가르시아, 그리고 메이웨더 프로모션과 골든보이 프로모션은 사활을 걸고 이 대결에 대한 합의를 진행하게 되었고, 쇼타임 pay-per-view에서 제작 및 배포를 담당하고 다즌에서는 자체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 pay-per-view를 제공하기로 합의가 되면서 저본타 데이비스와 라이언 가르시아의 슈퍼파이트가 순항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직 오피셜로 확정된 내용은 아니지만 선수, 프로모션, 방송사 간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게 되면서 세부적인 협상 문제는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28살 전성기를 달리고 있는 탱크 저본타 데이비스와 24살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는 플래시 라이언 가르시아의 대결, 오피셜로 성사되면 상세한 리뷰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WBA 라이트급 정규 챔피언 저본타 데이비스의 1월 7일 튜너 매치 상대가 정해졌습니다. 바로 현 WBA 슈퍼페더급 정규 챔피언 헥터 루이스 가르시아입니다.
저본타 데이비스의 상대 헥터 루이스 가르시아는 튜너 매치의 상대치고는 꽤 실력이 좋은 알려지지 않은 강자입니다. 도미니카 공화국 국적을 가지고 있고 2016 리우 올림픽에도 출전한 바 있는 아마추어 강자 출신의 챔피언으로 2016년 12월 프로 무대로 전향해 현재까지 16승 무패 10KO의 전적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슈퍼 페더급의 차세대 챔프감으로 불리던 크리스 콜버트와의 대결에서 한 차례 다운까지 뺏어내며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고 WBA 슈퍼 페더급 정규 타이틀을 가지고 있던 챔피언 로저 구티에레즈에게 도전하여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챔피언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헥터 루이스 가르시아는 탄탄한 기본기를 갖춘 사우스포 복서로 빠르고 기술 좋고 강한 파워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저본타 데이비스는 튜너 매치치고는 꽤나 강력한 상대를 맞이하게 되었고 이 대결에서 승리 후 4월 15일 라이언 가르시아를 상대하게 될 예정입니다. 슈퍼 미들급의 undisputed 챔피언 카넬로 알바레즈가 2023년 일정에 대해 발표하였습니다. 카넬로는 2023년 5월 튜너 매치를 통해 복귀할 예정이고 9월 비볼과의 재대결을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카넬로 알바레즈는 슈퍼 미들급 undisputed 챔피언에 오른 이후 라이트 헤비급을 천하 통일하기 위해 WBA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 드미트리 비볼에게 도전하였으나 비볼의 강력한 in and out 복싱에 밀려 프로 커리어 두 번째 패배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비볼전 패배 이후 게나디 골로프킨과의 3차전 대결을 치렀고 확실한 판정승을 거두며 골로프킨과의 길고 길었던 악연을 마무리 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카넬로 알바레즈는 골로프킨과의 대결 이후 골절된 왼쪽 손목을 수술하게 되었고 현재 성공적인 수술을 마치고 회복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카넬로는 손목의 회복 상태에 맞춰 튜너 매치의 상대를 선택할 것이고 존 라이더 대 잭 파커 대결의 승자가 유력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카넬로 알바레즈는 프로 데뷔 전부터 지금까지 매년 단 한 해도 쉬지 않고 꾸준히 경기를 치러왔고 2023년에도 복싱 팬들을 위해 경기를 치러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있습니다. 카넬로 알바레즈가 무사히 손목 부상에서 벗어나 2023년을 빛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전 라이트급 통합 챔피언 테오피모 로페즈는 12월 10일 호세 페드라자와의 슈퍼 라이트급 경기가 예정되어 있었으나 페드라자가 질병으로 인해 경기에서 이탈하게 되자 스페인 복서 산드로 마틴으로 상대가 변경되었습니다.
테오피모 로페즈는 조지 캄보소스와의 라이트급 통합 타이틀 방어전에서 쓰라린 패배를 당한 뒤 슈퍼 라이트급으로 월장하게 되었고, 슈퍼 라이트급 첫 경기에서 베테랑 복서 페드로 캄파를 상대로 KO 승리를 거두며 무사히 슈퍼 라이트급 무대에 안착하게 되었습니다. 산드로 마틴은 29살의 나이에 40승 2패 13KO의 전적을 보유하고 있고, 내체급 챔피언 마이키 가르시아를 상대로 승리를 거둔 적 있는 스페인 국적의 강자입니다. 사우스포 스탠스에 스피드가 좋고 라이트 잽과 레프트 스트레이트가 뛰어난 선수로 기본기가 탄탄하고 상대하기 까다로운 아웃복서 타입의 선수입니다. 테오피모 로페즈와 산드로 마틴의 대결은 12월 10일 뉴욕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벌어질 예정이고, 승자는 슈퍼라이트급 타이틀 전선에 직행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